오늘은 요한계시록 13장 1절에서 2절까지 말씀을 가지고 재림의 징조 14번째 두 짐승이 나타나는 시대입니다. 오늘은 첫째로 바다에서 올라오는 짐승 첫 번째에 대해서 생각해 봅니다. 예수님의 재림은 무엇보다도 두 짐승이 나타나야 7년 대환란이 시작이 됩니다. 즉 적그리스도와 거짓 선지자들입니다. 요한계시록 13장에 두 짐승이 올라옵니다. 그 첫 번째 짐승은 바다에서 올라오고 두 번째 짐승은 땅에서 올라옵니다. 첫 번째 짐승은 적그리스도이고 두 번째 짐승은 거짓 선지자의 모습입니다. 마지막 때는 이 두 짐승을 분별하지 못하면 두 짐승에게 속아 모두가 다 사탄 마귀의 종이 되어 지옥, 유황, 불못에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정말 마지막 때 성도라면 깨어 있어 이 짐승의 모습을 잘 분별해야 할 것입니다. 먼저 첫 번째 짐승은 바다에서 올라오는 짐승입니다. 즉 그리스도입니다. 적 그리스도는 뿔이 열이면 머리가 일곱인 괴물입니다. 이는 적 그리스도가 출현하는 국가입니다. 첫째, 열뿔 일곱 머리입니다. 요한계시록 13장 1절에 내가 보니 바다에 한 짐승이 나오는데 뿔이 열이요 머리가 일곱이라. 그 뿔에는 열 왕관이 있고 그 머리들에는 신성 모독하는 이름이 있더라. 아멘. 내가 보니 마지막 때는 나 자신이 직접 보고 경험해야만 합니다. 남의 소리를 듣고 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냥 말이 아니라 실제이기 때문입니다. 절대로 지식이나 교리가 아니라 내가 보고 직접 경험하고 알아야만 믿음의 실제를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이는 성령님의 역사가 아니면 내가 아무리 보고자 하여도 보지 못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마지막 때일수록 성령으로 충만해야 합니다. 성령 충만한 자만이 성령의 이끌림을 받아 보고 듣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성령의 인도함을 받아 마지막 때 하나님의 세계를 볼 수 있는 눈이 열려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내가 보지 못하고 경험하지 못하면 절대로 믿음을 지킬 수 없는 때가 마지막 때입니다. 또 믿음이 내가 한다고 해도 그거는 믿음이 아닙니다. 지금까지 은사적인 체험과 같은 그러한 경험이 아닙니다. 믿음에 대한 실제입니다. 첫째, 바다에서 나오는 한 짐승, 바다, 이 바다는 세상을 상징하며 악령과 같은 귀물들이 집입니다. 정말 마지막에 신앙은 이 바다 세상으로부터 이겨야만 합니다.
바다는 마지막 백보좌 심판 때에 죽음과 음부와 마찬가지로 죽은 자들 다 내어줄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20장 13절에 바다가 그 가운데서 죽은 자들을 내어주고 또 사망과 음부도 그 가운데서 죽은 자를 내어주매 각 사람이 자기의 행위대로 심판을 받고, 무슨 말씀입니까? 아무리 바다에서 올라오는 큰 짐승이 큰 능력과 권세로 모두를 잡아 가둔다 할지라도 심판대 앞에 모두 다 내어 놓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백보좌 심판 때 모든 죽은 자들 내어주고는 바다 그 자체가 다 사라집니다. 요한계시록 21장 1절에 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다에서 나오는 짐승은 넷을 말하고 있습니다. 다니엘서 7장 3절에 큰 짐승 넷이 바다에서 나오는데 그 모양이 각각 다르더라. 자, 바다에서 온 세상에 열뿔 일곱 무리, 이 네 짐승은 세상에서 나오는 적그리스도가 출현하는 국가입니다. 그러므로 적그리스도가 출현하는 국가가 곧바로 열뿔 일곱 머리라는 것이죠. 그리고 바다에서 나온 짐승은 적그리스도입니다. 그래서 바다에서부터 한 짐승이 나오는데 이 짐승은 야생동물, 맹수, 들짐승입니다. 그래서 이 짐승은 야생동물과 같이 길들여지지 않는 성격을 가진 인간을 말합니다. 이런 짐승은 적그리스도입니다. 들짐승은 주인이 없기 때문에 자기 멋대로 생각하며 살아갑니다. 심지어 창조주 되신 예수님도 시험하며 달려듭니다. 미친 개가 주인에게 달려들어서 물고 늘어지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마가복음 1장 13절에 광야에서 40일을 계시면서 사탄에게 시험을 받으심에 들짐승과 함께 계시니 천사들이 수종들더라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들짐승은 악한 영, 귀신의 모습으로 광야에 두려움과 공포를 자아내게 합니다. 마태복음 8장 28절에 또 예수님께서 건너편 가다라 지방에 가심에 귀신 들린 자 둘이 무덤 사이에서 나와 예수님을 만나니 그들은 몹시 사나워 아무도 그 길을 지나갈 수 없을 지경이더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요한계시록 16장 13절에서 14절에 내가 보매 개구리 같은 새 더러운 영이 용의 입과 짐승의 입과 거짓 선지자의 입에서 나오니 그들은 귀신의 영이라. 이적을 행하여 온 천하 왕들에게 가서 하나님의 곧 전능하신 이의 큰 날에 있을 전쟁을 위하여 그들을 모으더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뒤에 16장 16절에 세 영이 히브리어로 아마겟돈이라는 곳으로 왕을 모으더라 하고 말하고 있습니다. 짐승은 하나님과의 대적 세력으로 거짓 선지자들을 거느리고 용, 마귀의 삼총사로 나타납니다. 깨구리 같은 새 더러운 영, 용, 짐승, 거짓 선지자의 입에서 나와서 예수님의 재림을 가로막기 위하여 아마겟돈으로 모읍니다. 이는 전쟁을 위하여 이 세상의 모든 지배자들과 거짓 선지자들의 말을 듣고 따르는 변질된 배반하는 믿음의 사람들은 모두 불러 하나같이 예수님을 가로막는, 즉 예수님의 재림을 가로막는 아마겟돈 전쟁을 벌이게 됩니다. 참종, 두 증인의 사명이 끝이 나면 짐승들이 전쟁을 일으켜 두 증인을 죽이고 이깁니다. 요한계시록 11장 7절에 그들이 그 증언을 마칠 때에 무저갱으로부터 올라오는 짐승이 그들과 더불어 전쟁을 일으켜 그들을 이기고 그들을 죽일 터인즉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짐승은 야생동물로 전혀 길들이지 아니한 제멋대로의 짐승입니다. 정말 미친 개와 같이 즉 그리스도입니다. 우아하고 멋진 모습으로 나타나 미혹하는 뱀입니다. 두 번째, 열 뿌리, 뿔이 열이요. 이 뿔은 권세, 힘을 상징합니다. 땅에서 올라오는 다른 짐승은 두 뿔은 어린 양의 모습을 나타납니다. 이는 양의 옷을 입은 이리에 관한 예수님의 말씀을 생각나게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어린 양은 7개의 뿔을 가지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5장 6절에 내가 또 보니 보좌와 네 생물과 장자들 사이에 한 어린 양이 서 있는데 일찍이 죽음을 당한 것 같더라. 그에게 7 뿔과 7 눈이 있으니 이 눈들은 온 땅에 보내심을 받은 하나님의 7 영이더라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용과 짐승은 뿔을 열을 가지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12장 3절에 하늘에서 또 다른 이적이 보이니 보라, 한 큰 붉은 용이 있어 머리가 일곱이요 뿔이 열이라. 그 여러 머리에 일곱 왕관이 있는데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요한계시록 17장 7절에 천사가 이르되 왜 놀랍게 여기느냐? 내가 여자와 그 같은 일곱 머리와 열 뿔을 가진 짐승의 비밀을 네게 이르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일곱이란 숫자는 상징적으로 어린 양의 일곱 뿔은 하나님의 능력의 완전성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일곱의 수는 하나님의 완전수이지만은 열의 수는 세상 모두의 만수입니다. 열뿔은 세상의 모든 권세를 가진 국가들을 말합니다. 요한계시록 17장 12절에 13절에 내가 보던 열뿔은 열왕이니 아직 나라를 얻지 못하였으나 다만 짐승과 더불어 임금처럼 한동안 권세를 받으리라. 그들이 한 뜻을 가지고 자기의 능력과 권세를 짐승에게 주더라 하고 있습니다. 그 뒤에 17장 16절 17절에 내가 본 바 이 열뿔과 짐승은 음녀를 미워하여 망하게 하고 벌거벗게 하고 그의 쌀을 먹고 불로 아주 사르리라. 이는 하나님이 자기의 뜻대로 할 마음을 그들에게 주사 한 뜻을 이루게 하시고 그들의 나라를 그 짐승에게 주고 하시되 하나님의 말씀이 응하기까지 하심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자체가 말해주는 열뿔은 열왕입니다. 그들은 짐승, 즉 적그리스도와 함께 잠시 동안의 왕의 권세를 받을 것입니다. 이 열왕은 짐승에게 그들의 짐승이 보내준 권세를 받습니다. 또 짐승과 함께 바벨론 교회는 어린 양과의 전쟁을 감행할 것이라는 것입니다. 숫자 열은 네 짐승, 즉 그리스도의 국가를 말하며 열뿔의 권세는 세상의 모든 권세를 말합니다. 다니엘서 7장 7절에 내가 밤에 환상 가운데 그 다음에 본 넷째 짐승은 무섭고 놀라우며 또 매우 강하며 또 쇠로 된 큰 이가 있어서 먹고 부서뜨리고 그 나머지를 발로 밟았으며 이 짐승은 전에 모든 짐승과 다르고 또 열 뿔이 있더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뒤에 다니엘서 7장 24절에 그 열 뿔은 나라에서 일어날 열 왕이요 그 후에 또 하나가 일어나리니 그는 먼저 있던 자들과 다르고 또 세 왕들을 복종시킬 것이며 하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오늘 이 열 뿔의 의미는 열 왕들로서 그들은 용과 짐승의 입에서 나오는 영들에 의해서 아마겟돈에서 재림하시는 예수님과 대적하여 싸우도록 자극을 받은 온 세상의 왕들, 즉 임금들입니다. 요한계시록 16장 14절에서 16절에 그들은 귀신의 영이라 이적을 행하여 온 천하 왕들에게 가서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의 큰 나를 있을 전쟁을 위하여 그들을 모으더라. 보라, 내가 도둑같이 오리니 누구든지 깨어 자기 옷을 지켜 벌거벗고 다니지 아니하면 자기의 부끄러움을 보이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새 영이 히브리어로 아마겟돈이라 하는 곳으로 왕들을 모으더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의 열 뿔에 대하여 말한 것은 마지막 때의 모든 통치자들과 그에게 속한 자들은 예수님의 재림으로 모두가 멸망받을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19장 17절 18절에 또 내가 보니 한 천사가 태양 안에 서서 공중에 나는 모든 새를 향하여 큰 음성으로 외치르되 와서 하나님의 큰 잔치에 모여 왕들의 살과 장군들의 살과 장사들의 살과 말들과 그것을 탄 자들의 살과 자유인이나 종이나 작은 자나 큰 자나 모든 자의 살을 먹으리라 하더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재림 예수님과 마지막 싸움에서 적그리스도의 모습은 전 인류의 왕과 거짓 선지자들 모든 힘을 다하여 예수님을 대적하게 하는 사탄을 말합니다. 열 뿔이요, 그 뿔에는 열 왕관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왕관을 보고 다 위엄과 웅장을 보고 따릅니다. 세 번째, 머리가 일곱인 짐승. 이 머리는 첫째가 되는 것인데 명예와 위엄을 상징합니다. 일곱이라, 즉 일곱 머리를 가지고 있다는 말입니다. 열 뿔의 권세의 나라는 일곱 머리와 왕들이, 즉 일곱 개 국가가 모든 권세를 가지고 있다는 말입니다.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이 세상의 모든 권세를 가지고 있는 이 머리된 일곱 개 국가가 가지고 있다는 것이죠. 이 세상의 모든 국가가 있었어도 그 일곱 개 국가가 머리가 된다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17장 9절에서부터 11절에 내가 지혜 있는 뜻이 여기 있으니 그 일곱 머리에 여자가 앉은 일곱 산이요 또 일곱 왕이라. 다섯은 망하고 하나는 있고 다른 하나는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으나 이르면 반드시 잠시 동안 머무르리라. 전에 있었다가 지금 없어진 짐승은 여덟째 왕이니 일곱 중에 속한 자라. 그가 멸망으로 들어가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일곱 머리는 세상의 열 왕의 뿔의 권세를 다 가지고 있는 일곱 국가의 왕들을 말합니다. 그래서 그 일곱 머리에는 무엇이 써져 있느냐? 신성 모독하는 이름이 써져 있다고 했습니다.
이 신성 모독하는 말은 비방하는 말, 중상, 모독, 즉 악행과 함께 악담하는 모든 말로 하나님을 향하여 할 때 신성 모독 참된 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신성 모독하는 이름이 있더라. 그 이름은 그 자체를 말합니다. 즉 그리스도는 자체는 신성을 모독하고 하나님을 비방하며 모독하는 것을 말합니다. 바다에서 나오는 열뿔 일곱 머리는 세상의 모든 왕들과 바벨론 교회들과 함께 하나님을 대적하는 짐승으로 적그리스도를 말합니다. 열뿔의 일곱 머리는 지금까지 적그리스도의 국가가 세계를 지배하면서 이스라엘을 핍박하고 박해한 국가들의 모습입니다. 두 번째, 짐승의 모습입니다. 요한계시록 13장 2절에 내가 본 짐승은 표범과 비슷하고 발은 곰의 발과 같고 그 입은 사자의 입 같은데 용이 자기의 능력과 보좌와 큰 권세를 그에게 주었더라. 첫째, 짐승은 표범과 비슷하고 발은 곰의 발과 같고 입은 사자의 입과 같습니다. 마지막 때는 내가 보아야 한다고 또 강조합니다. 성령님의 인도함으로 말미암아 볼 수 있는 지혜와 지식을 구해야 합니다. 아무리 성경을 많이 통독하고 알아도 성령님의 인도가 없으면 모두가 종교적인 지식과 학문일 뿐입니다. 반드시 성령의 인도를 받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마지막 때일수록 정말 성령님의 인도함을 받아야 되는 복된 성도가 되어야 됩니다. 그러면 일곱 머리 열 뿔 짐승의 모습은 어떠합니까? 그 짐승은 정말 해괴망측한 모습으로 나타난 이유는 또한 무엇입니까? 첫째, 표범과 비슷하고 이 표범은 여성형으로 암컷 표범을 말합니다. 비슷하다는 말은 유사하다는 말인데 이 말은 같은 종류, 같은 성질, 같은 성격을 말합니다. 그래서 표범은 다니엘서 7장에서 네 짐승 중 적그리스도 국가인 헬라를 말합니다. 두 번째, 발은 곰의 발 같고 이 곰은 다니엘서 7장에서 네 짐승 중 적그리스도의 국가인 메대 페르시아를 말합니다. 셋째, 사자의 입은 표범은 헬라, 곰은 메대 페르시아, 사자는 바벨론을 상징합니다. 요한계시록엔 현재에서 과거로, 즉 아래서부터 위로 올라가고 다니엘은 역사의 순서대로 과거에서 현재로 내려오도록 기록한 것이며 세 짐승 적그리스도의 국가를 말하고 있습니다. 용이 그들에게 능력과 권세를 줍니다. 이 열뿔 일곱 머리 적그리스도의 국가는 모두가 용의 권세를 받아 세상을 다스린 것입니다. 헬라, 메데페르시아, 바벨론은 모두 적그리스도 국가로서 세계를 휘쓰면서 권세를 가지고 이스라엘을 핍박했습니다. 그러면 다니엘이 본 네 짐승입니다. 다니엘서 7장 3절에서 8절까지 큰 짐승이 넷이 바다에서 나오는데 그 모양이 각각 다르더라. 첫째는 사자와 같은데 7장 5절에 둘째는 곰과 같은데 7장 6절에 본즉 다른 짐승은 곧 표범과 같은 것이 있었는데 7장 7절에 내가 밤 환상 가운데 그 다음에 본 넷째 짐승은 무섭고 놀라우며 또 매우 강하며 또 쇠로 된 큰 이가 있어서 먹고 부서뜨리고 그 나머지를 발로 밟았으며 이 짐승은 전에 모든 짐승과 다르고 또 열 뿔이 있더라. 내가 그 뿔을 유심히 보는 중에 다른 작은 뿔이 그 사이에서 나더니 첫 번째 뿔 중 셋이 그 앞에서 뿌리까지 뽑히시며 작은 뿔에는 사람의 눈과 같은 눈들이 있고 또 입이 있어 큰 말을 하였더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작은 뿔이 나오는데 첫 번째 뿔, 이 첫 번째 뿔은 무엇을 말합니까? 표범, 곰, 사자. 그래서 이 세 뿔입니다. 이 세 뿔은 셋은 바벨론, 메데페르시아, 헬라. 이 첫 번째 뿔 중에 모두를 다 뿌리까지 뽑아서 죽여버리고 없애버립니다. 그러면 이 넷째 짐승은 세 짐승을 모두가 다 뿌리까지 없어서 없애버리고 이 큰 짐승 넷이 바다에서 나오는데 각기 모양이 다 다릅니다. 첫째는 사자와 같고 둘째는 곰과 같고 셋째는 표범과 같은데 넷째 짐승의 모양은 말하지 않고 그냥 무섭고 놀랍고 매우 강하고 또 쇠로 된 큰 이가 있어서 먹고 부서뜨리고 나머지는 발로 밟아버립니다. 이 짐승은 전체 모든 짐승과 다르고 또 열 뿔이 있더라고 말씀하였습니다. 이 네 번째 국가가 마지막 때 적그리스도의 국가이며 네 짐승 중에 적그리스도가 출현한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성도들은 천국의 누림을 가지고 영원하고 영원하고 영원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니엘서 7장 17절에 18절에 내 큰 짐승은 세상에 일어날 네 왕이라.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성도들이 나를 얻으리니 그 누림이 영원하고 영원하고 영원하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마지막에 적그리스도를 이긴 성도는 영원하고 영원하고 영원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성도들은 성령님의 인도를 받아 보고 듣고 정신 차리고 반드시 깨어 있어야만 합니다. 요한계시록 17장 3절에 곧 성령으로 나를 데리고 광야에 가니라. 내가 보니 여자가 붉은빛 짐승을 탔는데 그 짐승의 몸에 하나님을 모독하는 이름들이 가득하고 일곱 머리와 열 뿔이 있으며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성령으로 나를 데리고 광야에 나가니 그때 내가 보게 되고 알게 됩니다. 내가 보니 여자가 붉은빛 짐승을 탔는데 그 짐승의 몸에 하나님을 모독하는 이름이 가득하고 일곱 머리와 열 뿔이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다니엘은 이 넷째 짐승을 확실히 알고자 했습니다. 어떻게 하였습니까? 다니엘서 7장 19절에서 20절에 이에 내가 넷째 짐승에 관하여 확실히 알고자 하였으니 곧 그것은 모든 짐승과 달라서 심히 무섭더라. 그 이는 쇠요 그 발톱은 놋이니 먹고 부서뜨리고 나머지는 발로 밟았으며 또 그것의 머리는 열 뿔이 있고 그 외에 또 다른 뿔이 나오며 세 뿔이 그 앞에 빠졌으며 그 뿔에는 눈도 있고 큰 말을 하는 입도 있고 그 모양이 그의 동료보다 커 보이더라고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 세 뿔 앞에 있던 바벨론, 메데페르시아, 헬라를 뽑아버립니다. 다니엘서 7장 23절에서 그 뒤에 26절에 모신 자가 이처럼 이르되 넷째 짐승은 곧 땅의 넷째 나라인데 이는 다른 나라와 달라서 온 천하를 삼키고 밟아 부서뜨릴 것이며 그 열 뿔은 그의 나라에서 일어날 열 왕이요 그 후에 또 하나가 일어나리니 그는 먼저 있던 자들과 다르고 또 세 왕을 복종시킬 것이며 그가 장차 지극히 높으신 이를 말로 대적하며 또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성도를 괴롭게 할 것이며 그가 또 때와 법을 고치고자 할 것이며 성도들은 그의 손에 붙임 바 되어 한 때와 두 때와 반 때를 짓느니라. 그러나 심판이 시작되면 그는 권세를 빼앗기고 완전히 멸망할 것이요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니엘이 본 첫째 짐승은 사자, 바벨론, 곰, 페르시아, 메대, 표범, 헬라를 말하며 다니엘이 말한 넷째 짐승 열뿔 국가는 마지막 적그리스도 국가로 적그리스도와 온 세상 나라의 왕들과 함께 재림하는 예수님을 대적하다가 완전히 멸망하여 심판을 받고 영원한 불못 속으로 들어갈 나라입니다. 세 번째, 용에게 권세를 받습니다. 요한계시록 13장 2절엔 내가 본 짐승은 표범과 비슷하고 그 발은 곰발 같고 그 입은 사자 입 같은데 용이 자기의 능력과 보좌와 큰 권세를 그에게 주었더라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용은 바다의 괴물입니다. 이 용은 머리에 뿔이 나 있고 몸통은 뱀을 닮았고 비늘이 있고 발톱은 날카로우며 입에는 불을 토하는 상상의 동물입니다. 요한계시록 12장 3절에 하늘에 또 다른 이적이 보이니 보라, 그 한 붉은 용이 있어 머리가 일곱이요 뿔이 열이라. 그 여러 머리에 일곱 왕관이 있는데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째, 붉은 용은 불뱀을 말합니다. 이사야 14장 29절에 블레셋 온 땅이여 너를 치던 막대기가 부러졌다고 기뻐하지 말라. 뱀의 뿌리에서는 독소가 나겠고 그의 열매는 날아다니는 불뱀이 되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미가엘 천사장과 하나님 백성의 천사들과의 싸움을 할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12장 7절에서 9절에 하늘에 전쟁이 있으니 미가엘과 그의 사자들이 용과 더불어 싸울세 용과 그의 사자를 싸우나 이기지 못하여 다시 하늘에서 그들 있을 것을 못한지라. 큰 용이 내어 쫓기니 옛뱀 곧 마귀라고도 하고 사탄이라고도 하며 온 천하를 꾀던 자라. 그가 땅으로 내어 쫓기니 그의 사자들도 함께 쫓겨가니라고 말씀입니다. 여기서 마귀 즉 사탄, 이는 하나님의 보좌 앞에서 이스라엘을 참소하던 옛뱀, 태초의 뱀, 창세기 3장에서 인간을 유혹하던 뱀 모두 같은 것입니다. 셋째로 용은 바다에서 올라오는 첫 번째 짐승들을 통하여 우상 숭배하도록 유혹하는 두 번째 짐승과 함께 충성한 성도들을 박해하고 세상 사람들로 하나님을 배반하게 합니다. 요한계시록 16장 13절에서 14절에 또 내가 보매 깨구리 같은 세 더러운 영이 용의 입과 짐승의 입과 거짓 선지자 입에서 나오니 그들은 귀신의 영이라. 이적을 행하여 온 천하 왕들에게 가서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의 큰 날에 있을 전쟁을 위하여 그들을 모으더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용이 자기의 능력과 보좌과 권세, 능력은 힘입니다. 권능입니다. 할 수 있는 것을 말합니다. 가능한 것을 말합니다. 보좌는 앉다는 말을 하여 의자, 왕자입니다. 큰 권세는 위대한 권세인데 이 권세는 선택의 자유와 권리 말합니다. 무엇을 할 수 있는 능력, 즉 권세, 통치력, 권력자, 즉 어떤 행동을 할 수 있는 능력을 말합니다. 용이 바다에서 나오는 첫째 짐승, 즉 적그리스도에게 세 가지를 줍니다. 첫째, 자기의 능력, 둘째, 자기의 왕자, 셋째, 자기의 큰 권세를 줍니다. 마지막 때 적그리스도를 출현하는 국가, 일곱 머리 열뿔 국가.
그 다음에 바다에서 나오는 첫째 짐승, 적그리스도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다른 각기 의견을 내고 있습니다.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이다. 로마의 교황이다. 그 외 여러 국가와 지도자를 말하지만 별 의미가 없습니다. 우린 정말 믿음으로 깨어 성령님의 인도를 받아 광야에서 일곱 머리 열 뿔, 즉 적그리스도가 나타나는 국가를 알고 짐승을 알아야 됩니다. 짐승은 적그리스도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짐승을 통하여 거짓 선지자와 더불어 이 두 짐승을 통하여 모두가 몰려갈 때가 있습니다. 그 몰려가는 것은 재림하시는 예수님을 영접할 수 없도록 싸우는 전쟁을 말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복된 성도가 되어 모두가 다 그 두 짐승에게 이끌림 받아갈 때 오직 예수님 바라나다 신앙으로 재림하는 예수님을 영접할 수 있는 성도가 되어야만 합니다. 성령님의 인도함으로 광야로 나가 볼 수 있는 눈, 우리는 모두가 다 이와 같은 은혜가 나와 여러분들에게 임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주님, 감사합니다. 바다에서 나오는 짐승이 있는데 뿔이 여리고 머리가 일곱 해괴망측한 짐승의 모습을 우리는 실제로 알고 깨어있는 저희들이 다 되게 하옵소서. 도우신 하나님의 마지막 때 나타난 그 두 짐승의 시대에 절대로 미혹받지 않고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할 수 있는 복된 역사의 주인공이 다 되게 하옵소서. 다시 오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